그러면 해방될 때 스무 살이면 다 알겠네요.
예.
다 알아요.
뭐 이 차 세계대전도 잘 알고, 일본 놈이 뭐냐면은 중국을 침략할 때 바로 진화사변이라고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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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도 알고요. 그 다음에 진화사변 일으키기 전에 만주라고 있었어요.
그 만주 있어.
그 만주사변을 해서 어, 중국으로부터 독립을 시켜가지고 제이의 식민지를 만들었습니다.
할아버지, 이 말은 들어도 여기 기자들이 하나도 못 알아듣는 만주사변이 뭔지 아는 것만 물어볼게요.
예. 예.
아는 것만. 자, <clears throat> 그때 해방이 될 때에 히로시마 원자탄 터지는 거 들었죠?
예. 예, 예.
그때 우리나라 국민들이 해방의 기쁨을, 해방을 보고 얼마나 기뻐했는지 그때 광경을 잠깐만 얘기해.
예. 예. 참, 뭐, 말로는, 어, 말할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로 기쁨에 넘쳤습니다.
참.
첫째, 뭐냐 하면은, 에, 해방이 됨으로써, 어, 이 일제의 식민지 통치로부터 어, 해방이 됐다는 데에 더 큰 의의를 가, 가지고 맞이했습니다.
어.
그, 그런데 말하자면은, 어, 미국이 뭐냐면 해방을 해주었다는 그런 점과, 어, 미국에서 어, 도, 독립운동을 하신 이승만 대통령이 뭐냐면은 어, 귀국을 해서 더욱이나 뭐냐면은 어, 환영을 하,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가야 되니까.
예.
할아버지는 해방되기 전에 남로당에 가입했죠.
예.
남로당에 왜 가입했습니까?
천구백사십육 년도 유월 이십오일 날입니다.
응. 유월 이십오일 날.
이십오일 날에 에, 말하자면 사십육 년도에는 남조선 공산당이라고 했어요.
어. 어.
그래서 남조선 공산당에 입당했습니다. 유월 이십오일에.
근데 할아버지 태어난 데는 원래 어디서 태어났어요?
에?
태어난 데.
태어난
태어난 저 고향.
어, 고향은 전라북도 진안군 성수면 중길리, 에, 만덕산 자락의 그 박씨 뭐냐면은 어, 집성촌에서 태어났습니다.
박씨, 박씨. 삼백 년 동안 살았던 박씨 집단촌에서 살았는데, 근데 할아버지가 이제 어릴 때 외갓집에 와서 살았단 말이야.
예, 그, 그렇죠.
외갓집에. 외갓집에서 산 이유는 내가 설명할게요. 시간 관계상. 이 할아버지의 아버지가 있단 말이야.
어, 그,
할아버지 아버지가 딴 년하고 바람이 난 거야.
맞죠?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 딴 년하고 도망을 갔어.
예.
도망갔어요?
도망간 것보단도 어, 외갓집이 뭐인가 하면 잘 살고 있었고, 예.
어. 아니, 저 할아버지, 아버지 얘기를 하자고.
예, 예.
아버지가 딴 년 만나서 도망가.
그 뭐인가 하면 어, 아버지가 그러니까 축첩을 해가지고 어, 어, 그게 뭐 말하자면 어, 새치기 한 거예요, 말하자면.
축첩? 축첩이 뭐예요? 새치기 했다고? 작은 마누라를 얻었다 이거지.
작은 마누라를 얻어가지고 어, 별도로 살았어요.
얻어서. 어. 별도 살았는데, 그럼 그 작은 마누라한테는 애를 많이 낳았어요?
많이 났죠.
아. 그러면 이제 그래서 할아버지의 그 친엄마는 할아버지 하나만 낳고, 그래서
예. 누님 세, 세 분에다가 저 하나 낳았어요.
아, 누님 세 분이 있었구나.
예, 예.
그 누님 세 분하고 할아버지를 데리고 이제 본 남편한테 버림을 당했으니까 친정집으로, 외갓집으로.
예. 예.
그 외갓집으로 간 데가 임실이에요.
외갓집으로 갔어요. 이 진안군, 아니, 임실군 관촌면 관촌이에요.
음. 그 외갓집을 가서 이제 얹혀서 사는데, 외갓집에 있는 친자식들은 다 공부를 시키고 와세다 대학을 보내고 막 공부를 시키는데, 할아버지는 공부도 안 시켜주고 일만 시켜 먹으니까 열받아가지고 나도 공부를 해야겠다 해서 만난 사람이 누구를 만났어요?
예. 어, 김, 김봉광 아들, 와세다대학교 어, 다니던 그 선배가 있었습니다.
아, 그 선배를 만났더니 선배가 할아버지를 남로당으로 가입시켰어요.
예.
어.
말하자면은 어, 외갓집에 가서 그렇게 희망을 품고 갔는데 저는 뭐가 목적이 그때 뭐가 하면 어, 외갓집이 그 형님들처럼 와세다 대학교도 다니고 명지대학도 다니고 그러니까 그, 그 희망이 그거 있었습니다.
음. 음.
그러기 위해서는 어, 전주에 있는 북중 전주고죠.
음.
전주고등학교 거기를 희망을 했습니다.
아.
근데 에, 내가 어, 초등학교를 조, 졸업하고 이제 중학교 갈 나이가 됐는데 자기 아들들만 다 어, 전여고 어, 저, 전, 전주고등학교 다 보내고는 나를 어, 말하자면은 어, 제외시켜버리기 때문에 에, 그, 그로부터 뭐냐면은 어, 아, 사상이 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안 보내줬어. 반발이 생겼어요. 자, 그러면 와세다 대학 다니는 동네 형님이 할아버지한테 책을 하나 줬다 그래요.
예.
그 책이 뭔 책이에요?
이제 그, 그 당에 입당하기 전에 책을, 빨그런 책을 하나 주었습니다.
아, 전에, 전에. 빨간 책을.
근데 이제 그 빨그런 책을 주었는데 그 책이 그때는 무슨 책인지를 몰랐어요.
어. 몰랐어.
어, 빨그런 책인데 그, 그것을 보관하고 보는 방법에 대해서 잘 알려주더란 말이에요.
어. 어. 어, 어떻게 보관하라 그랬어요?
그, 그 뭔가 하면은, 어, 옛날에는 뭔가 하면은 집까지라고 그러죠. 예, 뭐, 화장실, 그, 거기 가면은, 어, 오물 나온 그, 거기다가 단지에다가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묻어놓고 이렇게 보, 보, 보고 다시, 예, 거기다 묻어보고, 그렇게 조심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화장실, 화장실. 직관. 어. 직관에다가 항아리에다 감춰놓고 볼 때만 꺼내보고 다시 덮어놓으라.
예.
근데 그 책의 내용을, 내용이 뭐예요?
예, 내 내용이 말하자면 여기서는 모르고 읽어봐야 잘 통하지 않았어요.
그랬어요.
근데 이제 저국에 가서 그 북한에 가서 예, 이제 가서 그걸 확인해 보니까는 예, 막스주의 철학이 말하자면 어, 소련의 소련 공산당 역사 책이에요.
저 위에가 어디예요? 북한 가서 확인해 보니까
그리고 빨그랬어요.
아, 빨간했어.
그 책이 책이.
네, 책, 책이.
그래가지고 어, 저국에 가서도 그 뭔가 하면 소련 공산당 역사를 배워야 하고 그래서, 그래서 그 내용이 공산주의 뭔가 하면은 어, 진행되는 과정을 어, 서술한 것이 소련 공산당 역사였었어요.
자, 그때 북한에 가기 전에 저 임실에 있을 때 박헌영을 본 적이 있어요.
예. 예?
박헌영.
어, 그때 박헌영이 사십육 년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연설을 하는데 어, 처음으로 봤습니다.
아, 연설하는데.
사십육 년도에.
그 다음에 김대중을 본 적이 있어요.
예?
김대중.
김대중은 뭐, 그, 자유활동을 같이 했으니까.
같이 했으니까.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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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목, 목포에서 있었고, 나는, 어, 전, 뭐, 저, 전라도에서 있었고, 그래서, 그, 김대중에 대한 내력은 뭐 잘 알고 있어요.
자유활동을 같이 했어요. 목포에서 했어요. 아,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이제는 건너뛰어서 육이오입니다. 육이오. 육이오가 일어났죠.
예, 예,
육이오. 육이오가 일어나기 전에
예.